뿅! 네, 안녕하세요. 슈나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미, <clears throat> 미니월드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 미니월드님과는 첫 번, 처음으로 교환하는 건데, 미니월드님과는 아직 얼굴을 그냥 사진에서만 봤지 실제로 만난 적은 없는 그런 사이거든요. 그런 사이인데, 음, 조금 아직 그렇게 친한 편은 아니에요. 그냥 유튜브, 아니, 카톡으로 살짝살짝 얘기하는 그런 편이고, 그렇게 친한 그런 사이는 아닌데, 이제 친해져야죠. 커팅 매트를 없앤 이유는, 커팅 매트를 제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책꽂이에다가 놨는데 이게 너무 휘어져 있어서 보기가 좀 그래서 꽂아놨어요. 그냥 오늘 이건 없이 하도록 할게요. 여기 큰 에이포 용지만한 지퍼백에 가고요. 원래 박스에 넣어드리려고 했는데 박스를 구하지 못한 관계로 지퍼백에 보냅니다. 보내요 슈나, 소소주의, 받아요 미니월드. 이런 거 있는데 여기 지금 찢어져서 테이프로 붙였거든요. 이거 찢어진 점 양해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소개해볼게요. 그럼 두께. 근데 안에 내용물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겉에는 좀 많아 보여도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속샷. 옆에다 우르르샷 할게요. 우르르샷. 어이쿠, 어이쿠야. 잠깐만. 이거 지금 무슨 상황인고? 이렇게 우르르샷 다 했고, 지금 이 포장지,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보이는 이 포장지 있죠? 저 포장지는 이제 미니월드님과 이게 첫 번째 교환이고 그 다음날 두 번째 교환하기로 했는데 그때 드릴 포핑쿠키입니다. 미리 포장해놨고, 어, 그러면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아이코야. 이렇게. 네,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교환 물품인 마스킹 테이프부터 소개해볼게요. 빨리 할게요. 이게 조금 많아서, 아니 그렇게 많진 않은데 소개하는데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십오 분 너무 안 올라가거든요. 속샷, 오로로샷, 파랑, 연두, 핑크, 땡땡이 이렇게 네 가지 가고요. 그분은 저한테 wrapping지, 떡메, 디아이와이 다섯 개 주시기로 했고, 저는 점토 세트, 마스킹 테이프, 디아이와이 세 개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점토 스태츄, 속샷, 우르르샷, 하티소프트, 그레이스, 이아코풀점, 오유마루, 천사점토, 이지클레이. 엥? 이거밖에 없어? 다 어디 갔어? 잠시만요. 근데 이거 다, 매, 이걸 떨어뜨렸어요. 쏟다가. 그다음 모데나 소프트 몰드 점토 모데나. 각각 두께. 아, 이런 거 그냥 안 할게요. 담아볼게요. 이건 그냥 대충 담을게요. 뭐 그분은 기분 나빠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시간이 엄청나게 없거든요. 띠라리. 요즘에 마스킹 테이프를 많이 안 썼는데 갑자기 많이 쓰게 돼요. 점점 교환할 사람이 많아지면서 아 진짜 저희 유, 아니 아니 실명 말할 뻔. 미니월드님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저보다 언니거든요. 한 살 언니인데 뭐 떡메, 랩핑지 다 준다 하고 점토 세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디아이와이 세트, 국민간식 떡볶이 디아이와이, 피자빵 디아이와이, 수제 가루국 도넛 디아이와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안에 내용물은 따로 소개 안 해드릴 거고 미니월드님 영상 가서 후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도일리 페이퍼 큰 거 두 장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 이거 유산지 컵 몇 장인지는 모르겠어요. 세, 네 장. 이거 뚜야님이 주신 거 아니고 제가 구한 거예요. 이거 유산지 컵 있고요. 그 다음에 쿠폰 세 장. 쿠폰 세 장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손난로, 똑딱이 손난로 천 원. 이거 하나 드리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서 풀리고는 있지만 그래도 춥긴 춥잖아요. 그래서 드렸고, 이건 갈색깔 생모래. 그 다음에 이건 토핑함 두 개인데 둘 다 똑같은 토핑함이에요. 둘 다 끈 없고요. 여기 위에 있는 끈 없고 이렇게 네, 이 토핑함 두 개 가고요. 그 다음에 펜 두 개. 이건 제가 디아이와이 제작할 때 만드는 펜, 이건 제가 뭐 노트나 그런 거 할 때 쓰는 볼펜 두 개 가고요. 그 다음에 덤 두께샷, 속샷, 오로로샷. 너무 영상 성의 없게 찍어서 정말 죄송해요. 근데 시간이 없어서 코끼리 두 개, 사람 한 개, 콧수염 두 개 넣어드리고요. 물풀 극소량, 극소량, 목공풀 극소량.
흰색 모래 극소량, 빨간색 모래 극소량, 학종이 극소량, 그릇, 쇼핑몰 그릇 있고 토핑함 뚜껑 수제. 이게 쇼핑몰 그릇이고 이것도 쇼핑몰 그릇, 토핑함 뚜껑은 이런 네모젤리 만들려고 넣어드렸고 여기 물풀 그릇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게 수제 그릇. 그 다음에 이건 개구리통, 여기다가 쓰고 싶은 거 써서 쓰시면 되고 밑에는 셀파라고 적혀있어요. 개구리통 담아볼게요. 개구리통은 어... 그 미니월드님께서 갖고 싶다고 넣어드렸는데 헐 저거 넣어주다니 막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음, 잘 넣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덤이 있고 두 번째 덤 두께샷, 속샷, 우루, 우루르, 우루, 우루르샷. 먼저 지퍼백 세트에 안 들어가는 지퍼백 두 개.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아, 얘 왜 이래? 시간이 없는데. 아, 이게 미쳤나. 죄송해요. 이것도 지퍼백 세트에 안 들어가는 지퍼백 세 장. 그 다음에 산적꼬지 극소량, 이쑤시개 극소량, 메모지 세트 극소량. 사정상 소개해드리진 않을게요. 견출지 세트 극소량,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지퍼백 세트 극소량, 매직 스노우 극소량. 이분이 갖고 싶다 하셔서 넣어드렸고요. 소다 극소량, 핫케이크 디아이와이 두께. 네, 이렇게 있고 담아볼, 아, 여기도 있구나. 토핑 스틱. 키위, 앵두, 사과, 오렌지, 딸기, 오렌지. 이건 오렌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과일 같은 걸 거예요. 담아볼게요. 네, 덤, 두 번째 덤이 있고 <clears throat> 세 번째 덤. 이건 제가 디아이와이 세트랑 그런 거 포장했던 우편봉투 같은 거 무늬 있는 거 한 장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쭈빠쭈프스 라임맛. 이거 제가 라임 맛을 되게 좋아해요. 뭐 다른 맛도 다 좋아하긴 하지만 초코맛 빼곤 다 좋아해요. 근데 저걸 제일 좋아해, 좋아해요. 은색모래, 금색모래. 이건 다 섞은 점토. 뭐 모데나, 모데나 소프트, 몰드 점토, 천사 점토, 하티 소프트, 뭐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그거 다 넣은 거예요. 이아코풀 점토 넣고 뭐 여러가지 점토 다 넣은 점토고요. 접착제, 목공, 아니 거기에 들어있는 거. 이건 따로 소개하진 않을게요. 시간 관계상. 두께. 나의 똥컬 토핑을 언니에게 기부하겠다. 이거는 메모지 세트 라고 할 수 없는 떡메 같은 그 다이소에 파는 동물 메모지고요. 이거는 그냥 메모지.
이거는 요 정도 있고 정말 극소량. 극소, 극소, 극, 극, 극소. 담아볼게요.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찍나, 찍, 저는 나름 찍는다고 찍는데, 어, 상대방이 봤을 때는, 어, 얘 되게 성의 없이 찍는다. 나한테 이거 주기 싫나. 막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시간이 어, 너무 없거든요. 왜냐면, 아니, 제가 시, 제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카메라가 십오 분이 넘으면 안 올라가요. 저번에 이거를 십칠 분에 엄청, 이거 정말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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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량이에요. 이러면서 설명하다 십칠 분이 돼서 올렸는데 안 올라가더라고요. 덤. 그래서 좀 빨리 하는데 성의 없어 보이면 죄송합니다. 먹거리 정말 극소량. 네, 이거 초코맛, 추파춥스 초코맛. 근데 이것도 맛있긴 맛있는데 그렇게 끌리는 맛은 아니더라고요. 비타민, 키즈 비타민 네 개. 네 개 넣어드렸고요. 이거 먹고 비타민이나 충전하라 넣어드렸고, 이건 엑소 사탕, 커피맛 사탕 네 개 넣어드렸고요. 이거 이빨 사탕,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탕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커피맛 과자. 커피 맛인지 뭔 맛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좀 오래됐어요. 안 먹은 지. 넣어드렸고, 아, 이게 오래됐다는, 유통기한이 사랑한다는 것처럼 그거 오래됐다는 게 아니라 안 먹은 지 오래됐다고. 탄산 캔디 일본 거고요. 젤리빈, 초콜릿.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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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초콜릿. 이거는 무슨 건포도? 뭐 건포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부모님께서 갖고 오셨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입맛에 안 맞던, 안 맞은데 그분한테 입맛에 맞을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한번 드셔보시라고 넣어드렸고, 저도 저게 뭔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먹어보라고 갖고 오셨길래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서. 근데 지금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다 먹었더라고요. 미스테리. 하하. 이렇게 먹거리도 있고요. 먹거리. 그다음에 이거 제가 모든 내용물을 담은 그 큰 지퍼백이에요. 두 개 넣어드렸고요. 여기 접힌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포핑쿠키 리지함의 이상한 물엿, 이상한 물엿인데 수제 아니고 진짜 포코예요. 이거를 뜯어볼 수가 없, 없을 것 같은데 어, 못 뜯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아 근데 제가 포장을 정말 못하죠. 포장 진짜 못해요. 제가 원래 막 봉, 막 이렇게 예쁘게 봉투 접어서 넣어드리고 싶고 그랬는데 아직 랩핑지도 없는 상태고 수봉을 접을 줄은 몰라요. 접을 줄을 몰라서 이렇게 포장지로 대충 포장하긴 했는데 원래 이런 식으로 포장하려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포장이 망하긴 했어요. 이렇게 망하긴 했어요. 저렇게 포장하려 했는데 안 돼서 그냥 이렇게 접었거든요. 되게 이상해요, 포장지. 근데 어차피 버릴 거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넣어드렸고요. 호핑쿠키는 니자매 이상한 물로. 그, 이거는 제가 덤으로 넣어드린 이유가 그분이 덤으로 떡메랑 랩핑지랑 더 넣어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드리고요. 그 다음에 손편지하고 체크리스트, 전체 체크리스트, 오피피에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오, 어떡해. 안 보여. 네, 그러면 이상으로 미니월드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 아, 잠시만요. 미니월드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여기 봉투에 담겨서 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이상 엄마엄마엄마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뿅! 소소 죄송해요.